자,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원더쉐어 데모 크리에이터로 만든 영상입니다. 첫 번째, 강의하는 영상입니다.
자, 지금 영상 강의를 할 건데요. 자, 이렇게 보면은 편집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펜을 꺼내가지고 빨간색으로 이런 식으로 꺼낼 수 있습니다. 네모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강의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보시면 동그라미도 있고 색깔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판으로 아주 빠르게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다.
숏폼 영상 제작하는 모습이고요. 게임을 스트리밍하는 영상입니다.
하나 못 잡다가 돼지 따다다다당 잡고. 아, 이거 함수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헤드. 헤드. 두 명 땄어요.
예, 방금 보신 영상은 원더쉐어의 데모 크리에이터를 통해 만든 영상입니다. 강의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화면과 얼굴이 동시에 녹화가 되면서 강의하는 제 얼굴의 위치도 자유롭게 변경 가능하고 크기, 배경, 효과 등을 넣어서 영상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손쉽게 전문가 수준의 영상을 만들고 싶은 분들 또는 강의를 하는 교육자, 게이머, 숏폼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데모 크리에이터가 어떤 편집 프로그램인지 한번 살펴보세요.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데모크리에이터, 이름처럼 데모 비디오를 만들기에 굉장히 적합한 프로그램인데요. 단순히 데모 비디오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데모 크리에이터는 화면 녹화와 영상 편집을 하나의 틀 안에서 할 수 있는 올인원 프로그램입니다. 이번에 8.0으로 버전업이 되면서 AI 기능들도 추가됐다고 하니까 몇 가지 핵심 기능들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그리고 제가 직접 활용하는 방법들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볼게요. 자, 먼저 프로그램은 원더쉐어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무료 버전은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제공하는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하려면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 매달 요금이 나가는 구독제가 싫으시면 평생 라이센스도 있습니다. 처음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동영상 녹화가 제일 크게 있죠. 그리고 동영상 편집이 있습니다. 이 기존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서도 동영상 녹화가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동영상 편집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동영상을 만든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선에 제가 동영상을 녹화해서 따로 녹화한 영상을 만든 다음에 편집해서 그 영상을 불러 들어와서 편집을 하거나 나레이션을 해야 되는 구조였단 말이죠. 그런데 이 데모 크리에이터를 사용하면 동영상 녹화를 하고 녹화된 영상을 가지고 바로 편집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간편하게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녹화 편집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 얼굴은 옆에 조그맣게 이렇게 나오는 형태인데 이걸 실시간으로 녹화를 하면서 편집을 해버리니까 앞으로 이런 방식의 컨텐츠를 만들 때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게임 유튜버들도 마찬가지죠. 게임을 하는 장면이 메인이고 옆에 이렇게 얼굴이 작게 들어가죠. 또 이제 정보 전달 유튜버라고 한다면 이 프로그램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본인이 만든 파워포인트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본인 얼굴이 작게 들어간 이 영상을 만든다면 훨씬 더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봅시다.
자, 설치를 하고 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엇을 녹화하겠냐고 뜨죠. 화면, 카메라를 같이 녹화할 것이냐 또는 카메라, 오디오 선택이 가능합니다. 윈도우에서 실행하면 게임 모드, 가상 아바타, 동영상 프레젠테이션 녹화도 가능한데 맥에서도 곧 지원할 예정입니다.
화면과 카메라를 동시에 촬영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네모 박스가 뜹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위치로 끌어다가 화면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내 얼굴이 뜨는데 연결되어 있는 카메라에서 이렇게 얼굴이 나옵니다. 크기 조절, 모양, 배경 같은 것도 당연히 조절 가능하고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강의 같은 자료를 만들 때 화면과 내 얼굴을 같이 찍으니까 한 번에 작업이 가능해서 좋은 거죠. 카메라 같은 경우는 연결된 카메라에 연결할 수도 있고 내가 가진 휴대폰과 연결이 된다면 연결해서 카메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의 다양한 효과가 좋았던 게 내 얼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으면서 배경 제거를 해서 강의를 하는 듯하게 바꿀 수 있고 다양한 배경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녹화 설정이 저는 좋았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설정한 대로 화면, 카메라가 합쳐져서 그대로 영상을 내보낼 수 있고 멀티트랙 녹화 및 편집이라고 해서 화면, 카메라, 오디오를 따로 저장을 하고 편집할 때 합치거나 제거하거나 수정해서 세부 편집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급할 때는 단일 트랙으로 영상을 내보내는 게 장점인데 카메라로 내 얼굴을 찍었을 때 내가 원하는 위치와 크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에서 멀티트랙으로 녹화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멀티트랙으로 녹화를 시작하면 우측 상단에 보이던 카메라가 없어집니다. 근데 녹화는 되고 있습니다. 강의를 하면 우측 상단에 도구가 뜨는데요. 다양하게 도구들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줄긋기, 동그라미, 네모 등의 도형도 넣을 수 있고 화살표도 간편하게 넣을 수 있으면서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쉽게 넣을 수 있으면서 녹화까지 되니까 좋더라고요. 강의 녹화가 끝났으면 결과물을 확인해 봐야겠죠? 녹화를 종료하면 프로젝트가 하나 뜹니다. 눌러보면 아까 저장된 화면 기록과 내 얼굴과 오디오 파일 이렇게 3개 저장이 되었습니다. 따로 분리해서 저장도 가능하고 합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강의하는 사람의 얼굴을 내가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어요. 위치, 크기, 배경 등을 바꿀 수 있죠. 자, 그리고 자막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았는데 타임라인에서 오디오에서 자동 자막 생성을 하면 아주 쉽게 생성이 됩니다. 정확도가 아주 뛰어나서 수정할 게 거의 없더라고요. 당연히 자막 위치, 크기, 글꼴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좋은 건 자막을 구성하는 애니메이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 내가 말하는 속도와 함께 맞춰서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색상도 바꿀 수 있습니다. 대박이죠. 여러 가지 테마가 있어서 원하는 걸 선택하면 내 영상을 보는 사람에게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겠죠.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 그려가지고 할 수가 있고,
이 밖에 그냥 편집 프로그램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 강의, 사업, 교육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인트로 영상 템플릿도 여러 가지가 있고 다양한 클립들, 효과, 스티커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또 오디오 효과음도 넣을 수 있는데 더 많은 소스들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키지로 테마를 다운로드할 수 있고 간편하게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또 이제 텍스트 음성 변환으로 내가 직접 녹음을 하지 않더라도 텍스트를 적으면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해서 음성으로 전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만능혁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를 해볼 건데요.
대신에 이렇게 전환하는 것은 크레딧이 사용됩니다.
6년차 컨텐츠 크리에이터 제작자 만능혁키입니다. 지금
강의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사용해서 제가 해볼 건데,
도구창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영상이 모두 완성이 되면 추출을 하면 되는데 영상의 크기, 형식, 화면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이 저장됩니다. 영상 하나를 만드는 과정들이 많이 간소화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위한 영상을 제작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SNS 숏폼의 시대인 만큼 숏폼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찍어놓은 영상 파일을 불러옵니다. 화면 비율을 9:16으로 맞추면 되고 아래 타임라인으로 끌면 됩니다. 순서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 영상을 잘라서 필요한 부분만 편집하면 됩니다. 크기를 늘리거나 줄이는 것도 자유롭게 가능해요. 타임라인 위로 영상을 끌어다 올리면 제일 상단에 있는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쌓아서도 제작이 가능하고 그 위에 자막을 넣으면 됩니다. 자막 크기, 글씨, 위치 등을 정하고 그 아래쪽에는 배경음을 넣어서 영상을 완성하면 됩니다. 소리 크기를 줄이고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효과를 적용해서 자연스럽게 설정이 가능해요. 여기다가 스티커나 효과음 등을 넣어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여기서 영상을 추출하면 1분 내외의 숏폼을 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프롬프터는 유튜버들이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게 생각보다 좀 비쌉니다. 데모 크리에이터에 AI 텔레프롬프터 기능이 있습니다. 대본 또는 스크립트를 화면에 띄워서 읽으면서 강의를 하거나 대본을 읽는 건데 자동으로 스크롤되면서 강조 표시됩니다. 그래서 대사를 쉽게 전달할 수 있죠. 화면 녹화를 할 때 프롬프터가 화면에 녹화되지 않아서 좋습니다. 대학 교수님이나 학원 선생님들도 짧게 개념 설명하거나 프레젠테이션 해야 될 일들이 조금씩 생기잖아요. 바로 이 기능을 활용해서 영상 제작이 가능하니까 되게 편한 거죠. 거기다가 AI를 사용해서 글쓰기 향상시킬 수 있고 톤을 프로페셔널, 유머러스, 간단한 스타일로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얼굴 말고 가상 아바타를 띄워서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가 내 얼굴을 인식해서 표정도 읽고 특히 손가락까지 트래킹해서 이렇게 양손을 올리고 손가락 하나하나 인식하니까 신기하더라고요. 아바타는 24개로 그렇게 많진 않지만 꽤나 독특한 아바타가 있습니다. 내 얼굴이 나오기 부담스럽다면 이런 아바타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원더쉐어 데모크리에이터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입문자들 뿐만 아니라 기존의 고가의 월 정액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계셨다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AI 기능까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다양한 선택지가 생기는 것은 언제나 반가운 일이니까요. 다양한 옵션들을 고려해 보시면서 합리적인 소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